거기 아마는 웃지 주세요. 당장 나요. 하나님 내가 아무런 없지. 기도해 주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당장 거기 엄마나
뒤돌아가는
깜짝 가요. 하나 나는 아무나 있지. 해요. 짱짱 해요. 언니 저기 아 예 있어서 주세요. 짱짱 놀까요. 하늘지 내가 만나지 해요. 짱짱
하나님께 영광!
짱.
참 선지자,
시저드 내가 아저지요 매바이도지야 아
참 제사장,
시저드 아따는 이기 여제제 모두 아치자 아저 아멘.
참 왕, 아멘.
예배는 하나님 만나는 시간. 예배는 시공간이 초월되는 시간. 예배는 237 나라 모든 문 여는 시간. 예배 성공, 인생 성공.
기도손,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완전한 구원을 주시고 그리스도 복음으로 모든 것을 끝내고 시작하게 하신 남은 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문을 열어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지고 들려지고 깨달아 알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옵소서. 미래 재앙 막고 시대를 치유할 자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과 각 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 렘넌트와 부모, 조부모님께 갑절의 영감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것을 아는 지혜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실 사모님께 성령의 충만과 오력을 부어주시고 예배를 방해하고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흑암 저주 세력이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릎 꿇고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에게 성취되고 우리 현장에 성취될 하나님 말씀 큰 소리로 선포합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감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거룩한 씨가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자, 손 이렇게 보세요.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한 씨가 땅의 그루터기니라.
아멘.
아멘.
최고 거룩한 씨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내게 담아주셨어. 나는 엄청나게 소중한 거예요. 세상에 있잖아요. 자동차 한 대보다 집 하나보다 더 비싼 큰 보석이 있어요. 이 보석을 선생님이 규현이 호주머니 속에 넣어놨어. 그러면 규현이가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다 살펴야 되겠죠. 저 호주머니에서 보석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살펴야 되겠죠. 달리기 잘하는 사람 붙여서 보호해야 되겠죠. 그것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최고 마스터키 그리스도를 우리 속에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최고 소중한 사람 된 거예요. 따라합니다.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볼게요. 나는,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그루터기. 우리 렘넌트들 자기 목소리가 자기 귀에 들어와서 자기 뇌에 새겨지고 마음에 뿌려지도록 합니다. 나는 하은아, 유근아. 자, 시작. 나는 하나님의 그루터기. 아멘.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 안에 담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일을 하시면 최고 멋진 작품 만들 거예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 형상 남자 사람, 여자 사람, 하나님 형상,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다스리고 정복하는 완전한 축복 주셨어요. 그런데 두둥, 지금 우리가 보는 세상은 하나님 떠났어요. 지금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도 하나님하고 끊어진 사람이에요. 하나님하고 단절됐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디랑 연결돼 있나? 내가 만나는 사람, 또 내 친구들 어디랑 연결돼 있냐 하면 마귀 나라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축복 못 받고 마귀 나라에서 나오는 열심히 착하게 선하게 노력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마귀 나라의 거라서 이거는 생명이 아니에요. 마귀와 연결된 사람이 아무리 열심히 착하게 선하게 해도 하나님하고 끊어진 거, 운명에 매여 있어요. 종교에 매여 있고 자기 노력에 매여 있어서 나도 힘들어, 점점 점점 건강도 점점 점점 힘들어, 삶도 점점 점점 힘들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과 끊어졌어요. 그래서 아이들 짜증나고 화나고 속상하고 엄마들도 힘들고 괴로운 거예요. 아빠들도 날마다 날마다 힘들게 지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길을 열어주셨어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근본 문제가 이거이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오이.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임한 죄와 저주와 사망의 법을 해결하시고 사단의 일을 박살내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게 이거예요. 다 이루었다. 망가진 사람을 고쳐주는 다 이루었다. 뇌도 망가지고 마음도 망가지고 영혼도 망가져서 사단한테 딱 끌려다니고 있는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다 해결했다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이제 그 보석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치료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나의 주인 되세요 할까요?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아멘. 예수님이 주인 된 사람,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보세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들어오세요 하면 예수님이 이 사람 속에 들어와 사는 거예요. 그리고 저주와 재앙의 문제는 끝나고 큰 예수님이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 안에서 남은 인생을 인도받아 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받은 축복 그루터기. 이거 안전하지요? 아무 문제 없지요? 엄마 아빠는 나를 놓칠 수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사단이 나를 공격하면 내가 질까요? 안 질까요? 안 져요. 예수님이 큰 팔로 약! 하고 박살 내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그래서 다 끝났다. 따라합니다. 다 끝났다.
다 이루어졌다. 이 사람 언약의 여정 누가 책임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사람 공부하는 거 누가 책임지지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자녀 먹고 사는 인생의 여정 누가 책임지지요? 예수 그리스도. 이 집의 경제 문제 누가 책임지지요? 예수 그리스도. 성경에 그루터기라 했어요. 이 땅을 살리려고 남겨놓으신 씨앗이래요. 하나님 나라에서 파송된 사람이야. 출장 나온 사람이야. 그럼 누가 책임지지? 예수 그리스도. 이 믿음만 가지면 이번 한 주간 승리하는 거예요. 모든 문제 속에 다 끝났다. 자, 따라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이 문제도 해결하신 거 믿어요. 아멘. 이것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남은 자 다 끝났다 누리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 아이 문제도 다 해결하신 거 믿어요. 그러면 그 문제를 가지고 나를 무섭게 해서 불신앙하게 하려던 사단이 와르르 꺾이는 거예요. 사단이 하늘에서부터 떨어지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 아이 문제도 다 해결하신 거 믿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어떻게 사느냐? 지금 뭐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자, 보여줄게요. 기도하는 모습으로, 기도하는 상태로 사는 거예요. 아침에도 낮에도 아이들 어린이집 보냈다고 마음의 줄을 놓지 마시고, 밤에도 우리는 무슨 상태? 기도하는 상태로 사는 거예요. 아빠들은 빵빵차 운전해서 회사 가서 일하는데 상태는 기도하는 상태예요. 내가 주인 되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상태 아니고 하나님 바라보는 상태. 그러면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해요. 그리고 삶 속의 작은 일에 하나님의 힘이 임해요. 그리고 문제와 사건 통해서 내가 치유되어져요. 이것이 하나님 자녀의 여정이에요. 기도로 주시는 힘을 가지고 어디를 살리느냐?
나 외에 모든 사람이 잡혀있는 나 중심, 성공 중심, 물질 중심에 있는 다른 사람들, 나 중심의 문화, 성공 중심, 성공 따라가는 문화, 물질 따라가는 문화에 잡혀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가지고 전하는 전도자예요. 이 사람은 가는 동안에, 인생길 사는 동안에 많은 사람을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는 전도자. 이 사람 통해서 다 살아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통해서 아프리카 사람도 살아나고, 이쪽에 유럽의 사람들도 살아나고, 남미의 사람들도 살아나고, 아시아의 사람들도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이게, 아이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규칙이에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누리고 있으면 모든 현장으로 다 연결, 연결, 연결되는 거예요. 이 축복이 바로 그루터기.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그루터기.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마음과 생각 속에 하나님 나라 역사 누리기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과 부모들이 하나님이 엄청 소중하게 불러주신 그루터기라는 사실이 각인되고 뿌리 내려지게 축복해 주세요. 모든 문제와 사건 속에 내 안에 예수님이 다 해결하셨고 나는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기도의 상태 속에서 모든 문화와 환경이 다 살아나고 후대와 미래까지 살아나는 축복된 증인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6장 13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그리스도, 우리는 그루터기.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6장 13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그리스도, 우리는 그루터기.